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
아, 네, 안녕하세요.
어디서 오셨어요? 멀리서 온 것 같아요. 남바를 보니까.
네, 저는 충남 아산에서 왔습니다.
아, 아산에서요?
예.
아, 아산에서 여기 어쩐 일로 오셨죠? 여기 오토바이 센터거든요?
아, 이게 할리가 좀 누유가 있어서 근처 센터 좀 가보고 했는데 엔진을 내려야 된다 그래서.
예. 예. 아, 오일 누유가 있는데 엔진을 내려야 된다고 했어요?
네, 엔진에 누유가 있어서 좀 찾아보고 저도 좀 확인을 해봤는데 잘 모르는 제가 봐도 엔진 내에 있는 문제는 아닌 것 같아서
예. 예. 예.
좀 확인을 해보니까 그냥 그 옆에 사이드 같은 데 좀 새는 것 같더라고요.
예.
근데 수리비를 상당히 많이 부르셔서
아, 아직 엔진에서 오일이 새는 게 아닌 것 같은데 엔진에서 샌다, 엔진을 내려야 된다. 그럼 대략 수리비가 어느 정도로 예상을 하던가요?
조금 그나마 적게 불렀다고 생각되는 데는 200만 원 정도고 평균 다 250만 원 이상.
아, 이상, 그러니까 200에서 250 시작이라고.
네. 네네.
아, 그래가지고 이곳을 찾은 거구나. 이곳은 할리데이비슨 명인 선생님 센터거든요.
네네.
아, 아산에서 오면 한 150km 이상 아닌가요?
네, 그죠. 한 그 정도 나오죠.
아, 그럼 이 차량 어떤 차량인데? 아, 오일 누유가 이렇게 심해가지고 엔진까지 내려야 된다는 판정을 받고 아닌 것 같아서 여기까지 왔나? 일단 이 바이크 어디 누유가 있나 한번 봐볼까요? 어디 보자. 여기 세로모더 쪽, 이쪽에 오일이 조금 맺혀 있는 걸 볼 수 있고요. 반대쪽은요, 이렇게 호스 쪽에요 좀 많이 맺혀 있네요. 자, 영상으로 담을 수 없는 곳은요, 자, 사진으로 한번 더 디테일하게 봐볼게요. 하부 쪽을 이렇게 보면, 아, 여기 동그라미 친데 보면, 아, 오일이 진짜 많이 새기는 하네요. 제가 한번 싹 봤어요.
네.
근데 비전문가인 제가 봐도 저거는 엔진에서 오일이 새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네, 저도 엔진 쪽에 누유가 된다 하면 뭐 실린더 헤드 가스켓 부분이라든가 아니면 뭐 primary나 뭐 푸시 로드 요쪽에 이렇게 좀 묻어서 나와야 되는데.
네. 예. 예. 그쵸, 엔진 하부 쪽하고.
네.
아, 혹시 제 채널을 많이 보셨나요?
네, 그런 것도 있고.
아, <laughs> 제가 정확히 이런 사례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엔진에서 누유가 된다는 영상 어디 어디 된다 이런 거를 많이 제가 알려드렸거든요.
예. 네.
근데 저거는 아무리 봐도 엔진에서 오일이 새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엔진에서 오일이 샌다고 하면 보통 여기 Rocker arm 쪽이나 아니면 실린더하고 헤드 사이, 그 다음에 하부 쪽은 이쪽으로 많이 맺히거든요. 근데 아무리 봐도 아닌 것 같아요. 일단 전문가 선생님이 지금 테스트 중이니까요.
네.
한번 테스트를 하고요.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. 진단이 나올 때까지 굉장히 긴장이 되시겠어요.
그죠. 이게 진짜 엔진 내려야 된다 그러면 거의 월급 이상이 깨지는 거니까 긴장이 좀 많이 됩니다.
네. <laughs> 아, 근데 저희는 비전문가이기 때문에 진짜 엔진을 내려야 될 수도 있어요.
네.
아, 그렇게 됐을 시 여기로 괜히 올라오신 거네요. 그냥 가까운 데서 하면 되는데.
저도 좀 주변인들 사례들도 있고 저 지금 보고 있는 유튜브 채널도 있는데 거기에 보면 다양한 사례들이 이 엔진을 통째로 가는 사람들은 많다고 제가 들었어요.
예. 그쵸.
네.
통가리맨들은 많죠.
네. 그러면 또 수리비가 상당히 많이 나오다 보니까 전 조금 더 합리적으로 그리고 조금 더 전문적으로 할리데이비슨을 좀 취급하시는 분한테 수리를 맡기고 싶어서 올라왔거든요.
네. 그쵸. 엔진을 열었을 때 일부러 멀쩡한 부속까지 갈 필요는 없거든요. 근데 갈면 무조건 좋겠죠. 근데 굳이 갈지 않아도 될 부속을 돈 내고 갈 필요는 없거든요. 그리고 영구적으로 쓸 수 있는 부속까지 굳이 간다? 그거는 조금 소비자 입장에서는 아닌 것 같아요. 그래도 많이 긴장이 되시는 것 같아요. 잠깐만, 결과가 나온 것 같거든요. 자, 그럼 어디서 오일이 새는지요? 한번 보러 가보겠습니다. 오일 누유의 주 원인 찾았습니다. 바로 세루모터 안에 벤딕스 기어입니다. 벤딕스 기어 안에 이렇게 리데나가 들어가는데 이 리데나가 지금 손상이 됐네요. 여기 보시면요, 이 초록색 부분이 이 원형을 감싸고 있어야 되는데 일부 떨어져 나간 부분이 있어서 유격이 생겨가지고 그 틈으로 오일이 새어 나온 것 같아요. 이 리데나는요, 따로 나오는 부속이 아니기 때문에 벤딕스 기어를 주문해 가지고요, 새로 장착을 했습니다. 아까 보시다시피 호스 터진 거에서도 오일이 많이 나와가지고요, 호스 교체도 진행했고요. 야, 결과가 나왔습니다.
네.
엔진 안 내려도 돼요. 어떻습니까?
정말 다행입니다.
예, 여기 벤딕스 기어에 리데나가 있는데 그 리데나가 터진 거 같이 보셨잖아요.
네네.
근데 그 리데나가 따로 나오는 게 아니라 기어에 붙어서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벤딕스 기어만 이렇게 갈고 또 호스 하나 이렇게 간다는 판정을 받았어요.
네네.
아, 느낌이 어떻습니까 지금?
정말 그 로또 3등 정도 당첨된 기분인 것 같습니다.
그쵸. 일단 내 바이크에 큰 이상이 없다고 판정이 난 것 자체가 굉장히 좋은 거죠.
네.
수리비 부분이 많이 절감이 됐는데, 야, 어떻습니까?
네네.
한 어느 정도 절감이 됐습니까?
처음에 그 예상 금액을 받았던 데에 비해서는 정말 확연하게 많이 차이가 납니다.
예. 아, 그럼 기분 좋으시겠어요.
당연하죠. 돈이 굳었는데 기분이 나쁠 사람은 없을 것 같습니다.
아, 그러면 엔진을 내려야겠다고 이제 말한 업장에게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, 조금 더 정밀하게 진단을 해주셔서 합리적으로 좀 설명을 해주셔서 납득이 되면 그래도 아, 이거는 정말 갈아야 된다, 이거는 예방정비를 여는 김에 하는 게 좋다라고 하면 소비자 입장에서 좀 이해를 할 수 있는 부분인데, 일단 뭐 열어보지도 않으시고 육안으로만 본 다음에 엔진의 문제다라고 한다면 전문가 분들의 말을 많이 믿는 소비자 입장에서는 정말 좀 심각한 문제로 이어질 수 있는 거죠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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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 진짜 이런 사례들이 많거든요.
네.
그게 어쩌면 알고 있으면서도 일부러 엔진을 내려야 한다고 얘기를 했을 수도 있어요.
네.
마진을 많이 먹기 위해서. 장사가 안 되는 곳은 한 대만 걸려라는 곳도 있거든요. 근데 문제는 그런 곳에서 엔진을 했는데도 제대로 안 되는 경우가 태반이라는 거죠. 그러나 여기는 또 할리데이비슨 명인 선생님 센터이지 않습니까?
예.
손님들이 많아요. 한 대를 물고 늘어질 이유가 없어요. 왠지 아세요? 요 한 대에 물고 늘어지잖아요. 그럼 뒤에 10대가 줄 서 있으면요, 다른 오토바이 수리를 못하기 때문에 딱 고장난 부분만 찾아서 고쳐주시거든요. 어떻게 이 할리 장인 선생님 센터에서 정비를 맡기신 소감이 어떻게 되십니까?
일단은 익히 소문이 정말 좋고 입소문도 많이 퍼져 있는 곳이라서
예. 예. 예, 그쵸. 전국에서 다 오죠. 진짜 강원, 뭐 경남, 전남, 인천 쪽에서도 진짜 많이 오세요. 정말 많이 오신 곳이죠. 입소문이 어떻게 나 있나요?
제가 쉽게 비교해드리자면 아픈 사람을 치료해주는 병원 같은 곳으로 좀 비교를 해보자면
예.
그 조선시대 허준이죠.
아, 허준이다.
예, 허준 같은 분이 현존하신다, 오토바이계 허준이다라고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예. 예, 그쵸. 이 센터가 어디냐? 공개하지 않습니다. 장사가 잘 되는 곳은요, 제가 센터를 공개하면요, 오히려 더 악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공개할 수는 없지만, 그래도 뭐 이제는 뭐 많이들 알고 다 찾아오시잖아요.
예, 맞습니다.
그래서 찾아오신 거죠?
예, 저도 영상을 찾아보다가 알게 돼서 찾아왔습니다.
예. 아, 그렇군요. 그러면 오토바이 깔끔하게 수리됐나 한번 봐볼게요. 야, 여기 보시면, 예, 세차를 한번 해야겠어요.
네.
예, 누유 싹 잡았네요.
<laughs>
자, 반대편도 보면, 깨끗해졌네요. 누유도 이제 한 방울도 없네요. 여기 세루모드 안에 이제 벤딕스 기어 그 리데나가 터지는 바람에 이 바이크 수리를 맡겼는데 엔진을 내릴 뻔한 우리 내 동생. 아, 맞아요, 여러분. 사실 이거 동생이 사진을 찍어서 저한테 보내줬는데 제가 이거 큰 이상이 아닌 것 같으니까 근처에서 호수 정도만 제가 가려고 했어요. 저는 뭐 벤딕스 기어가 나갔다고는 생각을 못했고, 그냥 호수 하나가 터지면요 진짜 오히려 여기저기요 다 셉니다. 근데 저는 그냥 호수 문제인 줄 알았어요. 근데 다행히도 여기 와가지고 벤딕스 기어까지 교체하고. 근데 너 그 센터 갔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다.
가까운 데여서 그냥 뭐 시간도 아끼고 해서 좀 맡기려고 했는데 왜 이렇게 그런 분들이 많은지 나는 진짜.
할리만 하는데 아니지.
수입 전차종 뭐 전문 요렇게 간판이 돼 있어서 가봤는데.
아, 그래? 보통 할리만 하는 데는 이제 형 채널을 거의 다 알거든. 아, 근데 너 내 동생인지 몰랐구나. <laughs> 웬만한 사람들은 다 아는데. 그래서 그런가 보다. 어떻게 뭐 이제 바이크 안전하게 타고 이제 내려가야겠네.
이제 또 내려가야지.
너 이렇게 영상 촬영해줘서 고맙고 구독자분들께 한마디 좀 부탁드릴게.
어, 근처에 센터가 있다면 한 군데 말고 좀 여러 군데 이렇게 사람들이 좀 미안한 심리 때문에 이렇게 들렸다 가시는 걸 좀 그래야 하는데, 소비자 입장에서는 많은 곳 찾아보고 또 좋다는 곳 있으면 그곳으로 가는 거를 좀 추천드리겠습니다.
네. 아, 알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눈탱이 없는 그날까지 오토바이 라이더분들이 편하게 정비를 받으실 수 있는 그날이 올 때까지 바이크 타는 부부 라이더가 많은 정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